배럴 매수가 이만 이천육백 원에 비중 오십 퍼센트 진단 부탁드립니다. 지금 매도해야 할까요? 라고 보내주셨는데요. 지금 손실폭도 큰데 비중도 많이 실으셔서 걱정 많이 되실 것 같아요. 배럴 어떤 진단 필요할까요?
자, 깔끔하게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자, 일단 배럴이라는 종목, 일단 이제 디스플레이 관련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거는 기업 분석을 반드시 까보실 필요가 있어요. 차 화면 보시면서 말씀드릴게요. 지금 화면에 보시면 이 배럴이라는 기업이 우리나라는 대표적으로요, 이 하청업체들이 굉장히 많아요. 이제 대기업이 하나 있으면 이 관련된 하청업체들이 이 바닥을 이제 아래로 지면 이제 쭉 깔리는 어 지금 이제 현상이 굉장히 많은데 지금 이 인베니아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보시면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제가 읽어드릴게요. 엘지 디스플레이의 오 세대 장비 납품을 시작한 기업이다. 자, 디스플레이 관련되면서도 어디에 엘지 디스플레이에 투자, 지금 현재 납품하는 기업이라고 나와 있죠. 네, 그럼 엘지 디스플레이를 안 까볼 수가 없겠죠. 그럼 엘지 디스플레이 까보겠습니다. 엘지 디스플레이 까보겠습니다. 화면 보겠습니다. L, 엘지 디스플레이 현재 보시면요. 어때요? 우리 시청자님들? 떨어졌죠. 급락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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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급락했어요. 형이 떨어져요. 형 종목이 떨어졌어요. 그럼 동생 종목이 어떻게 되겠습니까? 떨어지겠죠. 실적이 안 좋다 그런 이슈 아니에요. 디스플레이 업종 자체가 그렇게 나빴냐, 엄청나게 나쁜 것도 아니지만서도 이 형 종목이 떨어지는데 같이 하청업체인 배럴이라는 종목도 떨어졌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저점까지 내려왔다는 부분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나마 긍정적인 부분들은 지금 현재 세력들의 단기 매집 자리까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어, 목표가를 보신다라고 한다면 만 오천 원짜리까지 보시고요. 손절가 자리는 깔끔하게 만 천 원짜리 잡아드릴 테니까 빠르게 빠져나오셔서 이 파라오 전문가가 말씀드리는 제약바이오 종목으로 갈아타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